대체적으로 보면 여자가 음이잖아. 그 여자의 사주에 백호살이라는 게 있어. 특히 이 자궁 쪽에 자기 일주, 월주, 연주에 백호가 두 개가 있다. 그러면 그 사람들은 아니면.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의 주제는 어떤 거냐면 혹시 이런 사람도 있는지 제가 좀 궁금해서 여쭤보려고 하는데 남자를 잡아먹는 여자가 있을까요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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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어, 니는 왜 내한테 자꾸 그런 걸 물어보노요?
선생님 보면 딱 그거밖에 생각이 안 나요.
하, 내 그런 여자 아니다.
<laughs>
신을 받기 전에도 그런 여자이고 지금도 그런 여자 아닌데 그런 여자는 분명히 있다.
아, 있어요?
어, 있지. 자, 음과 양의 조화에서 대체적으로 보면 여자가 음이잖아. 그 여자의 사주에 백호살이라는 게 있어. 특히 이 자궁 쪽에 백호살이 있으면 음기가 강해서 아무리 잘 나가던 남자도 그 여자와 합방을 하면서 관계를 유지하면 점점 짜그라들 수밖에 없는 거야. 이제 이 백호가 음이 너무 강하면 이 남자를 죽일 수도 있어. 내를 찾아온 여자분 중에 울면서 얘기를 하더라고. 아이고야, 니는 뭐 백호살이 있는데 와 그게 뭐 아랫도리에 처박혀갖고 오는 놈마다 다 자빠라트리노라니까네. 예, 스님님, 내가 세 명이 내랑 살다가 본의 아니게 다 이래 일찍 보냈는데 또 결혼하고 싶다. 그러면 상식적으로 야, 이년아 이제 사랑 그만 지키고 니 혼자 살아라, 이런 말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. 응.
음, 알겠습니다.
응. 아니 뭐, 뭐, 그 백호에 대해서 궁금한 게 없는갑지?
백호요?
응.
하얀색 호랑이 아니에요?
아닌데 그거 푸는 법도 있고, 백호를 가지고 있는 사람의 사주에 대해서 그리고 그것을 풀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는 나중에 한 번 더 찾아오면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.
그럼? 예. 예. 아! 그럼 지금 말해주세요.
아, 지금은 안 됩니다.
어차피 저희 지금 방송 분량이 안 돼가지고 <laughs> 그럼 말해주세요.
아, 예. 장난치네.
<laughs>
백호라는 살은 기본적으로 파살, 파, 깨지는 거야.
파? 파. 아, 대파.
어, 가정이 깨진다. 뭐 인연이 깨진다. 막힘이 많다. 금전의 막힘, 사업의 막힘, 인연의 막힘, 학업 중단, 뭐 금전 중단, 뭐 자식을 하는 데서 뭐, 뭐 이제 가정의 중단, 모든 안 좋은 게 다 공통적으로 이 백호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가지고 있어요. 내가 백호살을 가지고 있어서 잘 산다 해도 가다가 순간 내리막을 치고 잘 나가던 사업이 갑자기 막힘이 오고 그런 경우가 많이 있어요. 거진 다 백 퍼센트 백호살을 가진 사람입니다. 자, 백호살은 평생에 세 번을 풀라고 알고 있습니다. 자, 그 살을 쳐내는 거겠죠. 자기의 모든 사주를 떼말 수는 없지만 어느 정도의 막힘과 내 몸을 친가 그런 거를 경미하게나마 세상을 이제 사주를 풀면서 살아갈 수 있다는 그런 얘기도 있고, 사주에 따라 그 사람이 어떤 부위 어떤 백호를 가지고 있는지 자기 일주 월주 연주에 백호가 두 개가 있다.
네.
그러면 그 사람들은 깡패 아니면 범죄자, 아니면 한량. 근데 백호를 가진 사람이 좋은 게 하나 있어요.
어떤 거요?
뭔가를 딱 하려고 마음을 먹으면 하고자 하는 기질은 진짜 대단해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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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제가 그냥 진짜 완전 맞거든요? 맞는데 맨 처음에 딱 와 이거 해야 된다 하면서 이제 다 해요.
응, 응,
이제 어느 정도 그걸 이루잖아요?
응.
그러면 흥미가 떨어져요.
그래요. 자기한테 막힘이 오는 거야. 이제 자기가 어, 이 정도면 됐다 할 때 재미를 잃어버리거나 흥미를 잃어버리거나 아니면 어느 정도 안정적인 자리에 있다 할 때 옆에서 뭔가가 치고 들어와서 자기의 금전을 빼가거나 어느 방향으로 치고 들어올지는 몰라. 백호살을 가지고 있으신 분은 평생이 좀 고달프다고 보면 돼. 고단하다. 안정적이지 못하고 평생에 세 번을 풀라고 하니까 언제든지 오시면 살을 푸는 방법과 살을 풀어 드릴 수 있는 기회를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